응. 준이 엄마가 뭐 해줘?
계란이랑 메추리알,
응,
양대파, 계란 그거 찌부린 거 많이 시켜줘.
응. 그거밖에 안 해줘?
응.
아, 야, 무슨 그거밖에 안 해줘.
브로콜리도 잘 시켜주라. 이제 브로콜리 잘 먹어.
브로콜리도 먹어?
응.
그럼 엄마가 뭐 안 해줘?
엄마가
불고기도.
그러니까 엄마가 뭐 잘 안 해줘?
응. 당근도 해줘.
당근 너 못 먹잖아.
먹어.
응, 응, 볶음밥에 넣으면 먹는데.
먹지, 요즘.
왜?
응.
엄마 뭐가 싫어?
여기.
모르겠어?
응.
왜 모르겠어?
애기라도.
그놈의 애기라서.
엄마, 이쪽에 노란 거 봐봐.
노른자. 준이야. 준이는 강이가 귀여워, 준이가 귀여워?
강이.
왜?
강이가는 애기니까.
준이도 애긴데? 준이가 더 귀여운데?
나는 강이가 더 귀여워.
오, 진짜?
엄마, 나 이제 계란 자를 줄 알아.
엄마는 준이가 더 귀여운데. 잘라. 준이 아빠가 좋아, 엄마가 좋아?
엄마랑 아빠.
한 명만.
아빠.
아, 왜?
아빠랑 피부 같이 자.
<laughs> 야! 먹여주고 입혀주고 재워줬더니 배신 때리냐? <laughs> 진짜.
준이 아빠가 좋아?
응.
엄마보다 아빠가 좋아?
응. 엄마가 나이 많아?
응? 엄마가 나이 적어.
응.
그건 왜?
엄마, 구멍 뚫렸어.
응? 구멍 뚫렸어? <laughs>
이거 봐봐. 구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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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멍.
빨리 먹어.
잘라서 포크로 해서 먹어.
구멍, 구멍, 구멍 때다.
준이, 이거 줄까?
뭐?
콩?
나 콩 안 먹는 거는데.
쟤는 땅콩을 안 먹.